이 갓엄지의 쌀먹론, 뭐를 팔아야 되는지 어디서 사냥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맵을 키세요. 여기 보면은 요런 데 보면은 여기는 그냥 상자만 주는데 중간 지점을 가게 되면은 32레벨 그 코리아 삼거리 그 왼쪽 아래 보면은 여기로 이동하는 게 있고 이 몬스터에 대한 모양이 있어요. 여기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몹에서 나오는 얘들 중에서 무슨 템을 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제일 좋은 게 파템 아니겠습니까? 파템을 주는 녀석들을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. 주무실 때 여기 돌리면 그냥 100% 이득이에요. 파템 나오죠? 상자 나오죠? 수정 광물 이렇게 나오니까 요런 데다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. 그냥 이게 별 이거 즐겨찾기를 해놓으세요. 주무실 때 돌릴 때 혹은 이제 자기가 수동적으로 플레이가 안 되실 때 던전에서 파밍하셔도 되는데 던전 시간을 다 쓰셨을 때 필드에다 돌리시면 됩니다. 그냥 여기 보면 이제 무기, 자기 무기 혹은 비싼 무기, 활쟁이가 많으니까 활이 비싸겠죠. 이거 얼마야? 와, 씨, 8,000원이야? 야, 이게 지금 이거 본 사람들 지금 다 돈 벌었어 지금. 지금 이제 서버마다 이 재료템도 급이 있어요. 등급이 있거든요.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 광물이 제일 꿀인 거는 저도 알고 있는데 근데 서버마다 다를 수도 있어. 그럴 때는 거래소를 보세요. 거래소를 본 다음에 이 재료를 보시면 됩니다. 이 기본적으로 밑에서 먹을 수 있는 재료들 있지 않습니까? 이 시세를 보세요. 저희 서버는 이제 철광석이랑 이제 수정광물이 제일 비싸거든요. 그러니까 수정광물이 나옴과 동시에 파템이 나오는 곳, 거기에 돌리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제 파밍하실 때 일반템들이 나오시면은 이게 잘 안 팔릴 확률이 있거든요. 안 팔리면은 재료로 파시면 됩니다. 그 밑에 보면은 여기 이제 분해가 있거든요. 분해를 누르신 다음에 이 나온 것들을 다 올리세요. 파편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기속템 분해하게 되면은 기속으로 나와서 못 파는데 기속템이 아닌 일반템, 비기속 이게 아닌 것들을 이제 분해하게 되면은 거래가 가능하게 뜹니다. 시세가 어떻게 돼 있냐? 11원입니다. 이것도 결국 팔리게 돼 있어요. 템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팔 수가 있다는 점. 그러니까 일반템이 안 팔리면은 분해해가지고 가져가시면 됩니다.